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티비입니다. 손흥민 등이 소속된 에이전시 caa base가 인종차별을 용인하는 소셜미디어 플랫폼 거부 운동을 선언했습니다. caa base는 지난해 손흥민과 계약을 맺은 거대 에이전시입니다. base 사커라는 이름의 대형 에이전시가 미국의 크리에이티브 아티스트 에이전시에 인수되면서 현재 이름으로 재탄생했는데요. 라파엘 바란, 델리 알리 등 유명 선수가 여럿 소속되어 있죠. 올해 초에는 황인범도 caa base에 합류했네요. 최근 유럽 축구계에서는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등 sns 플랫폼의 미온적인 인종차별 대책이 화제인데요. 인종차별 게시물이 최근 늘어나고 있지만 플랫폼 측에서는 게시를 막거나 이용자에게 징계를 내리지 않고 방치한다는 이유 때문이죠. 티에리 앙리 전 에이에스 모나코 감독은 이런 상황에 항의하는 차원에서 sns 탈퇴를 선언했어요. 웨일스의 스완지시티, 스코틀랜드의 레인저스 등 구단들도 보이콧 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caa base는 소셜미디어의 오용 및 차별과 싸우기 위한 회사 차원의 방침을 세웠습니다. 오늘 오후 다섯 시부터 칠 일 동안 우리 회사의 공식 채널에 어떤 게시물도 올리지 않을 것이며 우리의 스태프와 고객들에게도 동참해줄 것을 요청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손흥민 한 명을 지목하진 않았지만 모든 고객들에게 소셜미디어 보이콧을 권한 셈인데요. 한때 손흥민의 동료였던 맨체스터시티 수비수 카일 워커, 첼시에서 로리앙으로 임대되어 있는 수비수 트레버 샬로바 등은 caa base에 맞춰 보이콧을 선언한 뒤 인스타그램에 아무런 게시물도 올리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이월 이후 아무런 게시물을 올리지 않을 정도로 인스타그램 활동이 뜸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동참한 셈이 됐죠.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댓글은 항상 바로바로 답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